청령포로 유배 온 지 두 달 만에 열일곱 살의 어린 단종의 신변에 큰 변화가 생기는데요. 그 이후 단종의 죽음. 그런데 단종의 죽음에 대한 미스터리들은 어떤 것이고 또 왜 생긴 것일까요? 천사백오십칠 년 팔월 큰 홍수가 이곳 청령포를 덮쳤답니다. 엄청나게 불어난 물을 피해서 단종은 청령포에서 영월 읍내로 거처를 옮기게 되는 건데요. 청령포를 감싸고 흐르는 서강은 유속은 느리지만 큰 물에 물이 불어 성이 나면 상당히 위험한가 봅니다. 지금도 장마철이나 비가 많이 오는 날에 여기 오시려면 꼭 청령포 안내소에 배가 운행하는지를 알아봐야 한다고 합니다. 영월 읍내 관풍헌입니다. 물난리에 청령포에서 피난을 온 단종이 이제 이곳에서 유배 생활을 이어가게 되는데요.